목요 초대석. 오늘 초대석 시간에는 텔레트론 제임스 박 매니저님과 함께했습니다. 안녕하세요, 매니저님.
안녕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이제 벌써 한 달이 됐네요.
네.
네네.
어.
오, 산타클로스 복장으로 오실 줄 알았더니 실망입니다.
<laughs>
지금 날씨가 더워서 지금.
<laughs> 날씨가 더워서. 하긴 오늘 칠십오 도까지 올라간다
<laughs> 생략하셨어요?
내일
그래요.
네.
내일이면 제가 해볼 만한데 오늘은 오늘은 쪼금 아닌 것 같아
네.
맞아요.
갖고요.
내일부터는 좀 온도가 떨어진다는.
오, 언제나 저렇게 어 제가 우문현답을 하세요.
어.
제가 어떻게 물어도 다 빠져나가시네요.
<laughs>
예. 자, 대신 아주 산타 할아버지가 가져오실 풍요, 풍부한 선물을 가지고 오셨다고요?
네. 지금 지금 저희 지금 매장에서요.
네.
아까도 그 산타클로스 얘기하셨잖아요.
예. 어 맞아요,
그래서 갑자기
네.
맞아요.
저도 그냥 '어 이거 잘 됐다.' 그래 갖고 저희도 인제 인제 뭘 드 그쵸.
<laughs> 산타클로스 세일입니까?
뭘 드려야 되니까 인제 뭘 사셔도 이제 드리는 걸로 지금 지금 얘기가 나와서 예.
아. 아 지금 그 텔레트론 매장에서는 크리스마스를 맞아서 어떤 물건을
네.
<laughs> 어머, 어머.
사든지 뭐를 그 선물로 드린다.
그쵸. 그쵸.
Buy one get one
오.
그쵸.
하나.
그쵸.
음.
<laughs>
Buy one get one은 아니지만 그래도
아 그건 아니지만.
뭐든 준다면서요.
비슷하게 그쵸. 이제 뭘 사셔도 뭐 할부를 제일 길게 하셔도 제가 선물을 따로 이제 마련해 놨어요.
네. 아,
그래서
아 예
따로.
예.
예전에는 보면은 대 대부분 어 캐시 위주로
음.
그쵸, 그쵸. 뭐 그쵸.
아니면은 어 짧은 할부 기간에 한해서 줬었는데.
뭐 예 예 뭐 일시불 뭐 십이 개월 뭐 무이자 뭐 하면 뭐 주는데 지금은 그래도 뭐 큰 거는 못 드려도 뭐 삼십육 개월을 하셔도 제가 뭐 사십팔 개월 하셔도 선물을 준비해
네.
선물을 아 나름대로 준비하셨다.
놨어요. 예.
아.
예.
산타클로스 선물 많네요.
네.
네. 뭐 어떤 것들이 뭐 주로 있고 예를
궁금해요.
어
들자면 뭐 요즘에 좀 핫한 그런
저는
아 호
그
사은품 때문에 그 예예 사은품 때문에 예 사는 물건들도 많거든요.
호지메릭이요? 예. 예. 맞아요, 맞아요.
아니 근데 그 광고에서 우리 방송국에서도 나가고 있습니다마는 또 명품 음 이런 것도 주신다고 막 이렇게
네.
예. 저 저도 그거를 그냥 귀뜸 받고 그냥 그 신문 광고에서도 인제 나간 걸 봤어요.
나가던데.
솔직히 제가 여기서 광고를 내는 게 아니기 때문에 엘에이 쪽에서
<laughs>
으흠.
내니까요. 그래서 보는데 인제 엘비백을 인제 준다고 나왔더라고요.
네.
그래서 저도
오호, 오호.
아.
저도 빨리 그 팩스를 받고 봤죠.
음.
근데 보니까 이게 인제 저희가 사는 매출 그러니까 파 매출 사실 때 이제 드리는 건데
네.
예.
매트리스.
그쵸. 간단하게 인제 뭐 일시불로 사시거나 인제 뭐 십이 개월로 무이자로 사실 때 드리는 거예요. 그게 조건인데 근데 인제 모델들이 좀 많더라고요.
네.
그래서 제가 인제 저 백을 모르니까 저도 하나하나 찾아봤는데도 헷갈려요.
네.
한 이십 가지가 되는데 어 그걸 보니까 이제 모델 넘버가 있더라고요.
아.
저는 몰랐어요. 모델 넘버 있는지도요. 엘비백이요.
어
네 네.
그래서 있어서 예.
네. 자세히 나온 거죠. 요 모델을 사면 요걸 드리고.
예. 그쵸. 그래서 전화를 저한테 하셔 갖고 뭐 "이거 사면 뭐 줘요."
어허.
그래서 제가 솔직히 말해서 제가 모른다고 얘기를 한 게
<laughs>
아.
그냥 모델 넘버만 써 있어서 제가 "모르겠습니다." 하고 그다음에 찾아봤어요. 근데 찾아도 잘 안 나오는 게 있더라고요. 그리고 또 뭐 컬러도 다 다른 것도 있고 그래서 제가 그거 어저께부터 제가 좀 이렇게 곰곰이 제가 이렇게 보고 찾아봤는데 그리고 또
어.
직접.
공부하시고 계시는구나.
그쵸. 저도 이제
<laughs>
<laughs> 네.
전혀 모르는 거니까. 그래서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어 어 매트리스 주 구입 시 어 MagniFlex 그 매트리스 구입 시 저희가 엘비백을 드리고 있고요.
네.
네네.
그리고 종류마다 다르니 다르니까 만약에 오셔서 만약에 뭐 뭐 이렇게 그쵸.
마음에 드는 고거 때는 요겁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.
마음에 드는 게 있으면 제가 그거를 그쵸. 제가 정확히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그걸 저한테 쪼금 좀 좀 시간을 주시면은 제가 또 오늘도 가서 더 공부하고 있거든요.
어. 아.
아 물론 뭐 어 단일 제품 같은 것은 뻔히 나와 있을 거 아니에요.
예.
뭐 이나라라든지 요즘
그렇죠. 네.
네.
인기 있는 뭐 후지메릭이라든지 뭐 그런 것들은 딱 정해져 있지만은
그렇죠.
음.
여러 종류 그러니까 지금 어 뭐 쉽게 생각하면 뭐 어떤 가격대 이상은 돼야지 또 기준이 될 거 아니에요.
제 제가 그래서 봤는데 뭐 삼천구백구십구 불 and up이에요.
네.
어 사천 불 up인데 그 모델에서 인제 제일 좋은 그 Virtuoso라는 게 또 있잖아요.
음흠.
네.
그렇죠.
예, 거기까지 인제 드리는 거고요. 이제 거기서 인제 다 달라요. 그래서 제가 다 달라서 솔직히 제가 예 그래서
어 하도 복잡하니까.
<gasps>
한 번은 제가 전화를 잡고 같이 찾아봤는데도 그게 모델이 정확한 모델이 컬러도 다른 게 또 있더라고요.
네.
그래서 그것도 제가 좀 헷갈려 가지고 제가 그 손님분한테 제가 "나중에 연락드리겠습니다."
으흠.
하고 제가 끊고 제가 도와준 적이 있는데 이제 그분이 또 오셨어요.
어허.
어저께 오셔 가지고
네.
어 그랬더니 물건을 그러면 보셨을 거 아니에요.
<laughs>
그쵸. 인제 제가 물건이 있는 건 아니고 인제 오더를 하면 그게 인제 엘비 쪽에서 엘비 쪽에서 직접 보내줘요, 저희한테.
<laughs>
네.
네.
그러니까 박스를 그대로 오 오는 거 봤거든요. 그래서 고대로 제가 이제 전달을 해 드리는 거죠.
디자인이나 컬러를 그 고객이 선정할 수는 없죠?
어 있는 것 같아요.
아 있어요?
그- 그래서 모델들이 많아요. 그래서 제가
아.
아 아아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.
그거를 그- 그쵸. 그래서 그게 이제 색- 색깔도 다르고 디자인이 좀 다른 게 있더라고요.
네.
그래서 고것 때문에 제가 시간이 걸려서 만약에도 이제 오시게 되면은 인제 저희가 인제 그 물건이 결정 나면 저희가 인제 앞에서 컴퓨터 앞에서 같이 이제 보고 인제 고르는 거죠.
네.
아 "요 제품을 사실 경우에는
아 그렇군요.
예.
바로 요것이 선물입니다."라고 정확하게 되는 것은 현장에서 가서 알아봐야 되겠네요.
그렇죠. 그렇죠.
네.
어.
전화로 물어봐서 아니 어 아까 얘기했던 매트리스 중에서 뭐 "뭐다."라고만 얘기하면 칼라도 다르고 뭐 뭐
네. 으흠.
그렇죠.
어- 어떻게 보면 뭐 여러 가지 다른 거에 따라서 무- 기념품도 달라진다.
그쵸.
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엘- 엘- 엘비 그 그 디자인은 그냥 밤색인 줄 알았어요.
다양하네.
저는 예 저도 모르니까 그래서
음 저도 모르니까. 저도.
<laughs>
<laughs>
밤색인 줄 알았다가 요번에 처음으로 뭐 멀티 컬러도 있더라고요. 그다음에 또 어 요즘 또 그 뭐 베이지 색깔 들어간 게 또 있더라고요.
어.
근데
아 그래요.
그러면 반대로 어 어떤 그 기호에 따라서 그 기념품에 마음에 드는 기념품 때문에 그 매트리스를 구입할 수도 있겠네요.
그렇죠.
그런 경우도 있죠. 예 그런 경우도
<laughs>
예.
있죠.
너무 여심을 잘 아신다.
근 예 그런 경우도 있는데 그래도 저는 인제 손님이 좋아하는 매트리스를
그 <laughs>
<laughs> 아 그
선택하시는 게 저한테 제일 좋고
그렇죠.
매니저님한테 그 질문이 들어왔거든요. 마사지 의자하고 매트리스를 사는 사람만 가능한지요? 아니면 광고에 나오는 카터기만 사도 돼요?
아니 그러니까 지금 말씀하셨잖아요.
아.
예.
가격대가 어 지금
그쵸. 그쵸.
네.
말씀하신 대로 삼천구백구십구 불 이상 되는
그쵸. 예.
이상이면 카터기도 괜찮은 거죠?
어 족
그쵸. 그래서 지금 그 엘비 같은 경우는 지금 그 조인으로 하는 것 같아요.
오케이.
엘비 회사하고 매그네플렉스가 같이 하는 거예요.
어 그래요.
그러니까 저희가 시작한 게 아니라
아 지금요?
아니고 아니
으흠.
그 두 그쵸.
메이커 쪽에서.
두 회사가 이렇게 연락이 돼서 그쵸.
콜라보네요.
그래서 기프트로 나가는 걸로 한 거죠.
네.
그래서 저희 회사 같은 경우에 이제 거
어.
음.
거기서 오케이 하고 인제 저희 회사도 부담도 하고 해서 같이 그러니까 이게 광고 서로 광고를 하는 쪽 같아요.
네.
워낙 이
아.
음.
한국 분들이 또 엘비를 또 많이 사시고.
음 돈가방이라고 해서
<laughs>
예.
진 진짜 그
그런 것 같아요. 예.
아 그러니까 어 원래 시작은 이쪽에서 뭐 마케팅 차원에서 했던 것이 아니고 메이커 쪽에서 이것을 파시는 텔레트론에서도 이걸 취급해 주면 좋겠다.
수요가
왜냐하면 좋은 거니까.
그렇죠.
네.
예 메이커 쪽에서 먼저 시작됐군요. 그러다 보니까 쪼끔 복잡하긴 하네요.
예 복잡한데 제가 보기에는 복잡해도 왠지 재밌어요. 저도 그냥
음.
<laughs>
저 전혀 모르는 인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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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니까 저도 물건은 아는데 이런 디자인도 있고 색깔도 있고 뭐 지갑도 뭐 있고 몰랐어요.
네. 네.
그래서
오 그렇군요.
그리고 또 고객 입장에서는요. 이거를 샀는데 다 획일적으로 나도 쟤도 다 똑같은 거 주는 것보다 내가 원하는 예예 독특한 디자인과 색깔을 초이스할 수 있으면 훨씬 더 진짜 좋을 것
독특한 것.
그렇죠.
네.
같아요.
뭐 아무튼 좀 새롭게 시작하는 크리스마스 세일인데 언제까지 그럼 이걸
네.
아 그게 인제 아마 요번 말까지 할 거예요.
금년도 말까지.
금년도 말까지 할 거고요.
네.
그다음에 아까 그 그 시청자분이 그 물어보신 그 이나다 같은 경우는 인제 간단하게 언제나 드리는 건 똑같아요. 딤채 냉장고를
아 딤채
아
드리고요.
냉장고. 마 맞아요, 맞아요.
냉장고.
그래서 그것도 제가 어차피 지금 많이 문의를 하세요.
네.
그게 옛날에는 인제 뭐 일시불이나 현금으로 할 때만 드렸는데 지금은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게 십팔 개월 무이자 해도 물건은 없어요.
네. <gasps>
다 떨어져서 그게 한정된 물건에서 따라서 제가 드리는 거였는데 뭐 제 입장에서는 저는 드리고 싶으니까 좀 좀 괜찮으시면은 좀 좀 인제 인제 그쵸.
기다려라.
이제 backorder 돼서 오시고 되면 자 제가 또 인제 무료로 딜리버리 해 드리니까 십팔 개월 무이자로 하셔도 제가 지금 드리고 있어요.
음.
네네.
그러니까 뭐 그것도 요번 말까지는 제가 예예.
크리스마스 시즌 때만.
네네.
요번 말까지 되니까
그러니까 예전에는 그것을 인제 캐시 베이스로 어 이렇게 바로 사시는 분들한테 드렸는데 십팔 개월 무이자 할부하는
그쵸.
음.
손님들께도 어 딤채 냉장고는 드린다.
그렇죠.
네.
근데 지금 물건이 없더라도 지금 오더하는 분에게는 혜택이 돌아간다. 요게 그런 명 명확한 거죠.
그렇죠, 그렇죠. 그쵸. 그래서 좀 좀 이제 이제 많은 분들이 인제 언제 오냐고 계속 이제
음 네.
그렇겠죠, 그렇겠죠.
물어보시잖아요. 그래서 드릴 건데 좀 좀 인제 인제 물건 오자마자 제가 인제 뭐 그냥 딜리버리는 anytime 해 드릴 수 있으니까 그렇게
<laughs> 네.
그러니까 오더 받은 날짜 기준이니까.
그쵸. 그렇죠.
추적기를 달아 놔서 어디쯤 오고 있는지 알려주면 참 좋겠다.
<laughs> 아까 얘기한 대로 산타 추적기처럼.
그렇죠.
그러니까요.
아 그러네요.
<laughs> 그래서 어 고것도 명쾌하게 어 물건은 지금 배달은 안 되지만은
네.
네네.
어 말일 전에 오더를 하면 그 딤채 냉장고는 선물로 드린다.
그렇죠.
그건 분명해졌네요.
그렇죠. 그렇죠.
근데 또 고객 입장에서는요. 그러니까 연말에 지금 가 예 시즌 좋을 때 사면 가격적인 혜택도 봐서 좋기는 한데 우리가 차나 이런 거 살 때 '어 연식이 바뀌는 거 아니야?' 그러면은 일 년 또 그 어 금세, 금세 태어나자마자 두 살 되는 거 아니야?
네. 예 그 그렇죠.
예 이렇게 또 염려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요.
있죠. 있는데 이제 모델 같은 경우는 이나다 같은 경우는 정확히 팔 년에서 구 년마다 바뀌는 거예요. 그러니까 지금 바뀐 지가 지금 일 년 반밖에 안 일 년 팔 개월 됐거든요, 정확히.
아하. 아 네.
그래서 뭐 내년 한 칠 년 동안은 뭐 그런 디자인 바뀌는 거는 걱정하실 필요 없고요.
아 그럴 염려는 없군요.
음 아 디자인이나 이런 건 별로 바뀔 일은 없고 단지 지금 또 인제 아까도 우리 개인적으로 얘기를 했지만은 늘상 어 이나다 마사지 체어 같은 경우는 연초에 가격이 늘 오르잖아요.
으흠.
그렇죠. 그 그 이 그게 지금 예 지금 지금 통보를 받았어요.
그럴 계획이 있나요 또?
그래서 그게 대개도 인제 아 사신 분은 아세요.
음.
그 이월 달에 언제나 인상이 되는 걸 알고요.
이 월에요?
음.
예 그래서 제가 살 때는 제가 사 년 한 반 사 년 정도 됐는데 인제 구입할 때는 가격이 달랐어요, 당연히요. 근데 그게 이제 매년 올랐어요.
네.
그 이유가 인제 아시겠지만
아.
네네.
그 인제 인건비 때문에 맨날 얘기하죠,
맞아요.
아.
저쪽 회사에서는.
네.
근데 이제 저희 같은 경우도 파는 사람 입장에서는 안 좋죠.
네.
아 당연히 그냥 유지했으면 좋겠고 싸면 싸면 더
안 좋은 안 좋은데 그 그럼요.
어.
그럼요.
좋은 거죠 사실은.
그럼요. 근데 그게 제가 컨트롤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게 거기서 올려 올리니까 이제 당연히 이쪽에서는 올라가는 거고 그러니까 고런 거에 대해서 제가 미리미리 말씀드리고 이제 그거는 이제 매년 제가 거쳐가는 거예요.
네. 으흠.
뭐 제가 작년에도 그랬고 재작년에도 그랬고 여기만 아니라 뭐 뭐 딴 모든 지 예 매장에서 다 공통적이니까 이제
모든 매장이 공통적인 거니까.
네.
대부분의 인제 여기 인제 쓰신 분 거의 다 아시고요.
음.
다 아시고 지금 예 아세요.
이제 흐름과 리듬을 다 파악하고 계시군요.
그러니까 뭐 이게 어쩌다 한번 해서 마케팅이라든지 그냥 흔히 얘기하는 상술의 일환으로 "오를 거니까 사라."
네.
해 놓고는 안 오르 이런 건 아니니까.
아니 그런 건 아니고 그
아.
그러니까 오른다 그러면 딱 오르니까
네.
그쵸.
어쩔 수 없는 거죠 뭐.
그래서 저도 솔직히 개인적으로는 오르는 건 별로 안 좋아해요. 그러니까 요번에
네.
그렇겠죠.
요번에 그 새로 나온 제품 그 후지메릭도 이제 오르신 건 제가 말씀드렸잖아요.
네.
그것도
그렇죠.
네네.
인제 예예.
오를 것이에요.
그래서 인제 인제 신문 쪽에는 안 나왔는데 지금 라디오 쪽에는 계속 제가 말씀을 드렸거든요, 한 달 전에도. 그래서 그게 인제 확정이 돼서 일월 이 일부터 인제 또 오백 불이 인상이 돼요.
네 맞아요, 맞아요.
<gasps>
음흠.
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오백 불이 오른다 해서 그것 때문에 살 필요는 없고요. 근데 인제 쪼금이라도 인제 사실 마음이 있으신 분은 와서 체험을 해 보시고 괜찮다 하셨을 때 사세요.
그럼요. 네. 음. 네.
그러니까 고거는 제가 지금 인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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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약에 인제 사시 구입하신 분한테 말씀을 드린 거고요. 인상되는 건 제가 막을 수 없기 때문에 똑같이 그러니까 요번 말 십이월 삼십일 일 전까지만 오셔 가지고 그 구입을 하시게 되면은 그다음에 인제 제가 그 이제 육천사백구십구 불 지금 나가는 가격에 드릴 수 있고요.
네.
그다음에 일월 어 일월 일 일까지고요, 정확히. 그다음에 일월 까지요.
일 월 일 일까지는 그 가격에
예.
구입이.
그쵸.
드린다.
이게 저희가 인제 일월 일 일에도 오픈을 해요.
아하.
네네.
매장을 오픈하고 그다음에 일월 이 일에 오신 분한테는 제가 이제 그 가격은 정확히 인제 할 수가 없어요.
일 월 일 일 날.
왜냐하면 이제 컴퓨터 자체에서 그거를 인제 입력을 해 버리면은 그거를 인제 인제 컴퓨터가 인제 저절로 그게 가격을 매겨지는 거니까
어. 네.
음.
네.
인보이스가 나오고 하기 때문에 제가 바꿀 수는 없고.
아 그러니까 이
그렇다고 해서 일월 일 일 날 샀는데요. 그러니까 꼭 이걸 사고 싶은 사람이 있어서 아 오를 거를 알으니까 일월 일 일 날 가서 결제를 하되 완불을 할 필요는 없는 거죠?
그렇죠.
예. 그럼 뭐 다행이네요.
어 지금은 어 할부 조건은 어떻게 되죠? 지금 그 후지메릭 같은
아 지금 할부 조건은 지금 후지메릭 같은 경우는 지금 삼십육 개월까지 가능하고요.
어 삼십육 개월까지 무이자로.
예. 그쵸. 이나 이나다 같은 경우는 사 년까지가 가능하시고요.
이나다는 사 년까지고요.
예.
네. 그래서 아무튼 뭐 유 이렇게 가격이 늘 오른다는 것은 뭐 이쪽에서 컨트롤하는 게 아니고
으흠.
그렇죠.
네.
늘 그래 왔으니까 이제 많은 사신 분들도 알겠는데 요즘 왜 후지메릭이 물론 뭐 가격적인 가격 대비 이나다보다 오히려 조금 어 가격 면에서 경쟁성이 있다.
네.
그렇죠.
뭐 우선 그렇게 보여지는데 그 밖에도 뭐 다른 어 사람들이 선호하는 걸 맞춰줘서 그런가요? 왜 이렇게 인기가 있는 거예요?
그게 인제 인제 제가 보기에는
안재욱 때문에 안 그런 거 아니에요?
<laughs>
안재욱 때문에?
아 그런 그런 분도 계세요.
어 그런 분도
<laughs>
그 아니 좋아하시는 분은 얘기하시더라고요.
있겠죠.
저도 저도
그죠?
어.
그래서 저도 인제 '아 이게 광고의 힘이구나.' 깜짝 놀랐어요.
그죠, 그죠.
예. 그게 그게
어 안재욱 씨가 하는 얘기를
예.
그러니까 그게 이미 이미지인 것 같아요.
듣고.
제가 아무리 좋다 그래도 제가 나왔으면 아마 그런 일이 없을 텐데
<laughs>
<laughs>
어 딴 어 어 그 한 삼 일 전에 오신 분은 안재욱 씨를 좋아하세요.
네.
얘기하셨고 저한테도.
음.
어.
어어어.
아 그래서 좀 믿음이 간다 그래 갖고.
아 그분의 말이 신뢰가 간다.
예. 그쵸. 그러니까 아 그때 저도 이제 느낀 게 '아 이 광고가 이게 얼
이게 광고의 효과네요.
그럼요.
얼굴을 이게 이 비추시는 분이 그냥 아무나 못하는 것 같다.'
예. 아 제가 듣기로는 다른 지역보다 이 Dallas 지역 매출이 높은 걸로 알고 있는데 그거 다 그 박 매니저님 네
어.
어 때문은 아니고요.
덕분 아니에요?
그 그 그 그건 제가
<laughs>
<laughs> 그렇게 들었는데.
정확히 말 아니에요. 그건 정확히 제가 말씀드릴게요.
예.
그건 그건 저 때문이 아니라 솔직히 뭐 그런 것도 있고 이제 프로덕트이죠.
안재욱 닮으셨어요. 그런 것 같아서. <laughs>
물건이 저 저도 인제 물건 사는 입장에서 물건이 안 좋으면 잘 안 사요. <laughs>
아 예.
<laughs> 어.
안 사고 그러니까 그래서 왜 그때 말씀하셨잖아요. 꼭 와서 체험을 해 보시고 구입하시라는
예.
네. 늘 그런 말씀하셨어요.
게 정 정확한 말씀이고 저 같은 경우는 물건이 두 개 있는 게 좋은 게 아무리 하나가 좋아 두 개 하나가 좋다 그래도
네. 음흠. 비교 체험?
초이스할 수 있는.
그쵸. 사람 몸은 백 퍼센트 달라요.
네.
그래서 어떤 분은 잘 이렇게 보시면은 "어떠세요?
그러겠죠.
어떠셨어요?" 물어보시면은 "전 이게 더 좋아요." 그 이유를 물어 "왜 좋으세요?"
아하.
그러면 그거 말씀해 주세요.
아
아.
예.
네. 그 중요한 그 포인트네요.
그게 인제 그게 사람마다 이 체형이 다르기 때문에 몸이 진짜 달라요.
네.
그렇기 때문에 이게 다르기 때문에 이나다는 개인적으로 저도 써 보고 있고 계속 쓰는 물건이지만은 좋아요.
음음. 네.
그게 그게 지난 한 제가 보기엔 한 십오 년 동안 모든 업체들이 그거를 기준으로 해서 만들었어요.
네네.
네.
그거를 기 그쵸.
그게 아주 표준 모델이 돼 버린 셈이죠.
그 만들어진 자체가 그 의자가 처음으로 나왔고 그거를 카피를 해서 만든 거고 그래서 그거를 뭐 뭐 이거를 뭐 이길 수 있는 의자 나온다.
네.
그건 저는 저도 모르죠. 근데 하지만은 사람들 체형이 다르기 때문에
예.
네. 기계마다 느끼는 게 다를 수 있는 거죠.
그쵸.
음.
후지메릭 같은 경우는 어 좀 달라요, 의자가. 근데 제가 그때 설명했듯이 요거를 해 주시면 요게 또 다르고.
<laughs>
그러니까 그거를 체험을 해 보시는 게 제일 좋아요.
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 뭐
그러니까 서로의 매력이 다르다.
다르죠.
네.
'나는 등 쪽이 시원했으면 좋겠어.' 그래서 등 쪽을 잘해 주는 제품을 선호할 수도 있고 '아 나는 오래 서 있고 다리에 지금 있어서 다리 쪽을 잘 마사지해 주는 게 좋을 것 같아.'
음.
이런 생각이 다를 수 있잖아요.
그래서 요번에 한 분 오신 분이 좀 좀 운동을 좀 굉장히 많이 하신 분이에요.
네.
네.
어 좀 축구도 많이 하시고 조기축구도 하- 많이 하신 분인데 그분이 말씀하신 게 "이것도 좋다."라고 말씀한 게 뭔지는 모르겠대요. 근데 좋대요. 그게 제가 볼
느낌이.
아 뭔진 모르지만 느낌이.
이제 제 제가 느낀 게 그때 그런 말씀 계속 하실 때 뭐냐면 이게 손맛인 것 손맛인 것 같아요.
아아아 예.
그러니까
무슨 말인지 알겠어요.
<laughs>
안마도 하시는 분들이
예.
네.
또 두 분이 있으면 두 분한테 받으면 다르다고
사람이
다르죠?
얘기하거든요.
네.
사람에도 다른데.
예. 그거 같아요.
아하.
그게 하 해 주는 그 기계 맛인가 봐요.
으흠.
그 그 롤러라는 게 있는데 롤러가 생긴 게 이 업체마다 달라요.
아. 네.
으흠.
그래서 저도 어떤 분들은 제 제가 이 기계를 해 봤는데 그게 좋더라. 그래서 "아니에요. 이나다 좋아요." 그 말을 못 드려요, 절대.
아 오케이, 오케이. 무슨 말인지
예.
네.
알겠습니다.
근데 솔직히는 후지메딕이 좀 더 예쁘잖아요.
그러니까 외적으로 볼 때는
네.
쪼금 쪼끔 자그마하고.
똑같이 굉장히 이뻐요.
네.
저도 개인적으로 예 뭐 저도 그래서 갖고 싶으면 저 집에다 만약에 이걸 뭐 인제 뭐 인테리어 쪽으로 생각해서 놔둔다 그러면 당연히
모델 <laughs>
<laughs>
후지메딕인데 근데도 이나다 같은 경우는 인제 또 이게
기능이 다르니까.
중후한 맛이죠.
그쵸. 이게 또 이게 원래 어 만들어진 그 스타일이 이게 또 이게 느낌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딱 보면은 사람들이 "어 저거 이나다라는 그 그 말이 금방 나와요.
네. 음.
음음.
그러니까 그게 인제 똑같이 제가 맨날 차랑 비교하는 게 S 클래스가 있는데 저는 E 클래스 모양이 더 이쁘거든요.
어허. 으흠.
그런 식으로 후지메딕 같은 경우는 굉장히 이쁘게 나왔어요.
네.
그래서 그냥 한눈에 그냥 들어오고 개인적으로 제가 말씀하신 제가 또 산다 그러면 저는 아마 이나 이나다보다는 아마
으흠.
그쪽으로 갈 것이다.
후지메를 예 구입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쁘게 디자인해서 이 이 마루 쪽에 이렇게 한 구석에 딱 이쁘게 놔둘 것 같아요.
네. 인테리어로?
그러면 모양도 괜찮고,
네.
네.
모양도 괜찮고 기능 면에서도 그렇게 떨어지지 않는다,
음.
그렇죠.
개인적으로는.
근데 이제 매니저님은 그 매장에 나와서 "일단 체험 한번 받아봐."
네.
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. 그러면 체험을 받아보면 사람 심리가 견물생심이라고 좋은 거 다 알고 이쁜 거 다 알고 사고 싶단 말이에요.
그렇죠.
근데 소비자 입장에서는 이게 가장 좋은 조건에 있을 때 사고 싶은 게 소비자의 마음이란 얘기죠.
그러네요.
근데 이제 지금 말씀하시는 게 "지금이 바로 그때다."라고 말씀하시는
자.
정확 정확히 정확히 맞추셨어요.
거죠? 아 좋습니다.
<laughs> 네.
자 저희 돌아왔습니다. 매니저님 이 광고 들어보셨어요?
아이 그럼요.
아 예.
<laughs> 자 뭐 요번에 그 유럽에서 뭐 매트리스에 대해서 그 제조만 어 그러니까 이게 이태리에서 만든 거하고 또 독일에서 만든 거하고 뭐 좀 차이가 있어서
<laughs> 아 많이 들어보셨구나. 으흠.
아 그게 이제 그 한 예 삼사 개월 삼사 개월 전에 이게 한국 뉴스도 나오고 이제 유럽 쪽에서 뉴스가 나왔는데
문의가 많이 들어왔다면서요. 네.
네.
그게 문제가 뭐였냐면은 이 메모리 폼 만드는 과정에 쓰이는 그 소재들이 있어요. 근데 그게 인제 그 저도 몇 번 와서 말씀을 드렸는데 petroleum base라는 게 이제 오일 기름이거든요, 간단하게.
네. 그러겠죠.
그러니까 그 기름이 있고 이제 야채 기름으로 이 성분이 나눠지는데 독일에서 만든 게 인제 petroleum base로 만든 게 인제 암 유발한다는 게 그게 그게 그 걸렸다 그러나?
네. 으흠. 어머.
예, 그러니까 그 됐어요.
보도가, 보도가 돼 가지고.
네.
그래서 그 그래서 그거를 지금 한국 쪽에서 이제 파는 도, 독일도 제품들이 있거든요.
네.
그래서 그걸 다 회수를 하고 못 팔아요. 그래서
어.
음흠.
그것 때문에 인제 사신 분들이 인제 전 예 저한테 많이 연락이 왔어요.
혹시라도.
그래서 제가 인제 여기 와서 맨날 그 누누이 얘기하지만은
네네.
예.
저희 거는 인제 간 반 간단하게 얘기하면은 제가 오가닉 말을 잘 쓰기가 싫어요. 왜냐면 오가닉이라는 거는 백 퍼센트 오가닉 이상은 없어요. 음식도 똑같이 없는데
네.
음흠. 그렇죠, 그렇죠.
저희 제품이 제가 특징적으로 좀 제가 좀 좀 자랑스럽게 얘기할 수 있는 게 naturally 만든 거예요. 그러니까 소재가 구십구 퍼센트 내추럴 프로덕트이고 그래서 그 인증을 받은 게 인제 그 유럽에서 그 유명한 OEKO-TEX라는 그 인증이 있어요.
예. 어허.
네.
네.
이거는
그걸 아무나 해주는 게 아닌데 여기서는 그걸 모르세요.
어.
미국 쪽에서는.
예.
그런 게 없기 때문에.
아.
근데 그 OEKO-TEX를 받으려면은 그게 인제 어느 정도 구십 퍼센트 구십오 퍼센트 이상의 그 그 그 소재가 naturally 만든
네.
내추럴 자연적인 제품으로 돼야 되는 것이다.
예, 예, 그렇죠. 그래서 제가 그렇죠.
친환경 마크잖아요. 친환경 마크.
지 그래서 그거를 마크를 해 놔요.
네.
그다음에 영어로 유럽 그러니까 이게 이태리 말로 여기에 있는 쓰이는 제품들은 전혀 몸에 어 해롭지 않게 이렇게 써 이게 이게 이렇게 인증이 돼 있고 그다음에 거기에
해롭지 않습니다.
아.
써 놨어요. 그래서 그걸 한 번도 제가 안 안 보여 드렸는데 인제 제가 여기서 말씀드린 게 이 일 때문에 전화 오신 분이 많았고 그다음에 제가 한 번도 그 이런 디테일하게 얘기 얘기한 게 없는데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이게 천연 소재예요.
네. 네. 네.
그렇기 때문에 인체에 전혀 그게 해로운 게 없기 때문에 그래서
음흠. 해로운 게 없다.
음 네.
나중에 또 오신 분 또 인제 또 이제 오셔서 보여 제가 보여드려요, 그걸요. 그게 붙어 있어요.
네.
그냥 매트리스에 붙어 있기 때문에 이거 만약에 그렇죠.
그러니까 인증 마크네요. 인증 마크.
인증 마크 그 써 있기 때문에 만약에 이게 좀이라도 문제가 있으면 이 회사는 큰일 나죠.
그럼요. 그렇지, 그렇지.
음 네.
아.
그래서 그 정도로 붙여 놓고 저희가 아시겠지만 타 회사 프로덕트를 또 갖고 있어요. 그게 그게 저희도 팔고 있는데 제가 웬만하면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게 이 그 이 이유 때문에 제가 좀 이거를 회피해요, 그 프로덕트을요.
예. 아 네.
음흠.
왜냐하면 저는 그걸 소재를 알기 때문에. 그래서 제가 오신 분한테 제가 백 퍼센트 설명을 좀 길게 해요. 제일 먼저.
그러니까 이 이 물건과 이 물건의
음.
그렇죠.
차이는 분명히 이런 것이 있다.
그렇죠. 저는 하면 안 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스 아는 물건이기 때문에 제가 말 이거를 설명을 안 하고는 제가 못 넘어가기 때문에
아 예예예.
어.
그리고 제가 또 타 제품 써본 물건 경험이 있기 때문에 다 말씀을 드리고 나서 인제 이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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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여드리
네.
그런 걸 알고도 사시면 할 수 없지만은
그렇죠. 알고 그쵸. 그쵸.
어.
그럼요.
예 그러니까 정확한 제품 정보를 드리는 입장에서.
그렇죠. 그래서 요번에도 전화가 한 한 한 네 군데서 전에 사신 분이 전화가 왔어요.
네.
예.
예전에 내가 산 물건이 혹시 여기에 해당되는 거 아니냐.
그렇죠. 그렇죠. 그렇죠.
음.
아하.
그래서 제가 하나하나 다 또 설명을 드렸고 그다음에 인제 고런 거는 좀 고려를 많이 해 보셔야 돼요.
네.
그 그
음.
음.
굉장히 중요한 거예요. 왜냐하면은
그러네요.
네.
어.
이 물건은 제가 왜 그러냐면 이게 뭐 삼사 년 쓰는 게 아니라 보통 이시 이십 년, 삼십 년 쓰는 물건이에요.
그죠. 아 그렇게 오래 쓸 수
그러니까요.
예, 그러니까 이 침대는 그 저 전에 있던 뭐 스프링 베드 같은 그런 개념이 아니라 그냥 제가 한번 사면은 미니멈 이십 년
있어요?
이십 년은 간다고.
쓰시는 거예요.
그래요?
예.
<laughs>
에이에스를 받을 일도 별로 없나요?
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죠.
아 그래요?
그래서 제가 봤기 때문에 제가 확실히 말씀드리고 그 또 인제 또 인제 궁금한 것도
더 궁금하시면은
네.
네, 알겠습니다.
오시면은 매장에 오시면 제가 확실히 제가 말씀해 드릴게요.
그러니까
값도 확연히 차이가 있겠죠.
그럼요.
좋은 데는 좋은 게 이유가 있을 거고요.
음 그렇죠. 그렇죠.
네.
아 예. 어 매트리스에 대해서도 알아봤고요. 오늘 진 어 재밌는 이야기 감사합니다.
네.
시간이 후딱 갔네요. 다음 달 내년에 뵙겠어요 이제.
<laughs>
예, 감사하고 저기 저기 메리 크리스마스 받으시고 그다음에 또 Happy New Year 제가
<laughs> 우리
<laughs>
말씀드립니다.
청취자분들한테 인사 말씀드리고 내년에 뵙도록
네네.
내년에
네네.
하겠습니다.
그렇게 하겠습니다.
뵐게요.
예.
네.
감사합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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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자.